삼성, 고, 스탑! 삼성은 자유당 이승만 정권에 협력하면서 성장했어. 그래서 일본이 남긴 땅과 건물을 헐값에 사고 저이자 대출도 받을 수 있었지. 정부는 정치자금을 받은 대가로 삼성과 재벌에게 외환 배정 특혜를 주기도 했지. 달러가 아주 귀했기 때문에 삼성은 환전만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였지. 반면에 국민들은 전쟁과 피난 등으로 엄청난 생활고에 시달렸어. 국제사회가 보낸 원조물자는 어떻게 됐냐고? 환차익과 은행을 사유화하면서 재미를 본 삼성이 사업으로 나라에 보답한다면서 가져갔어. 한편 권력에 눈이 먼 정부는 부정선거로 정권을 연장하면서 이런 정경유착을 이어가려고 했어. 열심히 일해도 가난에 허덕여야 했던 국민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지. 4.19 혁명으로 민주주의를 쟁취하려 했지만 불행하게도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어. 이렇듯 삼성은 정부의 특혜를 받으며 세계적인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었지. 이런 긴 세월 동안 언론과 지식인들은 뭘 하고 있었냐고? 대다수는 정부와 재벌 편에서 국민들을 속여왔지. 왜냐하면 삼성에서 언론사를 만들어서 어용 지식인들을 육성했거든. 삼성은 언론을 통해 재벌 체제를 옹호하고 정부도 이를 묵인했지. 국민들의 저항은 계속되었지만 정경유착은 생각보다 단단했어. 삼성은 노조를 탄압하는 문건을 만들고 미행, 납치, 감금 등을 서슴지 않았고 무노조 경영을 신화처럼 떠들었어. 정부와 재벌들의 잘못으로 발생한 IMF 사태도 고통 분담이라는 이름 아래 국민들 탓으로 떠넘기기 바빴지. 아직까지도 그 여파는 계속되고 있어. 우리에게 남은 것은 뭘까? 삼성은 사법부에도 마수를 뻗쳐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판결을 받고 삼성의 수많은 노동자가 산업재해와 직업병에 신음해도 이를 묵살해왔지. 이제는 정부도 삼성의 독주를 막을 수 없게 된 거야. 보다 못한 국민들이 촛불을 들어 정권과 삼성의 유착관계를 수면 위로 드러나게 했고 두 공범을 구속시키는 성과를 얻기도 했어. 하지만 촛불 열기조차 삼성의 총수 일가를 건드리지는 못했어. 이재용이 집행유예로 풀려났거든. 국민들의 세금으로 만든 연금을 삼성의 3대 세습을 위해 희생시켰는데도 말이야. 길고 긴 재벌 체제의 역사는 오늘도 이어지고 있어. 삼성은 끊임없이 한 번 더를 외치고 있지. 우리는 언제쯤 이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 그동안 고를 외쳐온 삼성에 스탑을 외쳐야 할 때야. 우리 노동조합과 함께 삼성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자.